이찬원이 국민가수 오 회에 심각한 실수를 저질렸다. 프로그램 하차하겠다고 선언 마스터 김준수, 이찬원 없애라. 왠일이야? 국민가수는 현재 시청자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 주 만에 방영하는데 국민가수는 항상 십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됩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출연자들이 미스터트롯 탑육 멤버들의 후배가 되는 팬들의 기대가 매우 큽니다. 이와 함께 비하인드 스토리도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한 관계자는 국민가수 오 회 촬영 당일 이찬원과 관련해 뜻밖의 일이 생겼다 고 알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은 녹화 중 실수를 했습니다. 그는 출연자의 이름과 선배 노래 제목을 틀리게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녹화가 끝난 뒤 이찬원은 피디를 만나 마스터로서의 책무를 다하지 못해서 사과했습니다. 이찬원도 이번 실수로 하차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을 목격한 마스터 김준수는 피디가 이찬원을 없애야 한다는 마음도 표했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해당 정보의 진위를 조사하는 중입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개그맨 이승윤이 계승자에 합류한다. 케이비에스는 삼 일 코미디 유튜브 채널 크크티비를 통해 새 코미디 서바이벌 프로그램 계승자 참가자 영상 구 탄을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의 주인공은 헬스 개그의 원조 이승윤이었다. 이승윤은 내 마음의 불씨가 꺼진 게 아니구나. 미약하지만 작은 불씨가 있었다라며 내재된 개그 본능을 다시 일깨웠다. 가수 이찬원, 장원영, 그룹 엔하이픈 성훈은 이승윤의 계승자 합류를 반겼다. 이들은 헬스보이, 발레리노, 씁쓸한 인생 등 이승윤이 활약했던 개그 콘서트의 인기 코너를 함께 감상하며 이승윤의 재치에 폭발적인 리액션을 선보였다. 특히 실시간 몸무게 감량으로 방영 당시 큰 인기를 끌었던 헬스보이 코너에서 점차 변해가는 이승윤의 몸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묘기에 가까운 이승윤만의 운동법에 이찬원은 몸으로 하는 개그는 이승윤 선배님이 최고다. 제일 잘한다라고 인정했다. 장원영은 이승윤에 대해 자연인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개그 프로그램을 쭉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다. 늘 응원하겠다라며 소감을 전했고 이찬원은 이승윤 선배님만이 할 수 있는 개그의 포맷이 있다.
전성기를 뛰어넘는 모습을 간절히 바라겠다라고 응원했다. 끝으로 이승윤은 현실이 다가왔다. 보란 듯이 확실하게 이승윤의 팀을 각인시킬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다무진 각오를 밝혔다. 계승자는 지난해 유월 종영한 개그 콘서트 이후 케이비에스 및 지상파 방송사에서 약 일 년 반 만에 새롭게 제작되는 코미디 프로그램이다. 코미디언들이 팀을 이뤄 다음 라운드 진출 및 최종 우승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서바이벌 방식으로 진행되며 매 라운드 시청자 개그 판정단의 투표로 생존 결과가 좌우된다. 계승자는 오는 십삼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첫 방송된다.